기내 뒤편 선반에서 시작된 연기가 삽시간에 퍼지자 놀란 승객들이 앞쪽으로 몰리며 큰 혼잡이 빚어졌다는 게 탑승객들의 증언입니다.
몇 초 상간에 안에 연기가 꽉 찼어요. 사람들이 막 완전 패닉 상태가 되니까 앞쪽으로만 다 몰린 거예요.
일부 승객은 대피 안내 방송은 커녕 앉아있으라는 말만 들었다며 불만을 제기했습니다. 국제항공안전규범은 기내 비상 상황을 판단하는 최종 책임자는 조종사라고 규정합니다. 승객들의 개별 행동이 더 큰 위험을 부를 수 있기 때문입니다. 에어부산은 안내 방송이 없었던 건 사실이지만 긴박했던 상황에서 관련 절차에 따라 탈출 업무를 수행했다고 주장했습니다.
육성으로 안내를 하면서 그런 방식으로 시행을 했고 기내 전체에 뭔가 방송 장비를 해서 방송할 수 있는 시간적 여력이 되지 않았습니다.
승객이 직접 비상구를 열었다는 증언과 관련해선 비상구 쪽에 앉는 승객에게 비상구 개폐 방법을 안내하고 승무원을 돕도록 동의를 받는다며 승객이 직접 비상구를 조작하고 탈출하는 게 가능하다고 설명했습니다. 다만 이런 개별 대응이 기장이 엔진과 유압 개통을 완전히 정지시키기 전에 이뤄질 경우 탈출 때 엔진에 빨려 들어가거나 날리는 등 이 차 피해가 일어날 수 있기 때문에 승무원의 지시를 반드시 따라야 한다는 게 항공업계 관계자들의 얘기입니다.
뭐 뒤쪽 같은 경우에는 엔진 후류의 영향을 받는데 다칠 수도 있고 비상 슬라이드 같은 경우는 외부 충격으로 인해서 그것이 공기가 빠질 수도 있는 거고 교육을 받은 승무원들이 해야 되는 거죠.
지난해 일월 일본 하네다 공항에선 삼백칠십구 명을 태운 일본항공 여객기가 착륙 직후 충돌로 불이 붙은 채 활주로에 멈춰선 일이 있었습니다. 당시 기내에 연기가 가득 찬 상황에서도 승객들은 짐을 버리라는 승무원 지시에 따르며 모두가 무사히 탈출에 성공했고 탈출의 교과서 하네다의 기적으로 불렸습니다.
Evacuated safely uh, from this plane. Here's a little bit more uh, video.